네, 끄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아. 하나 둘 셋. 어, 승민 반가워요. 어, 되게 빨리 들어왔네. 하나 둘 셋. 어, 승민 반가워요. 어, 되게 엄청 빨리 들어오고 있네요. 승민이, 윤서. 어, 훌륭합니다. 지금 학교를 다들 가고 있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지금 계속 어, 악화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개인 어, 준호 반가워요. 어, 개인 위생 잘 지키면서 어, 건강하게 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 저번 주까지만 했어도 우리가 예배당에서 만나고 또 예배당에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는데 좀 안타깝네요. 예, 갑자기 또 이렇게 상황이 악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될 수, 이렇게밖에 못해서 안타깝네요. 조사는 지금 여기 예배당에서 혼자 지금 앉아 있습니다. 혼자 앉아 있고 지금 혼자 앉아서 지금 예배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어, 예배 인도하려고 해요. 또 간만에 또 이렇게 하니까 되게 이상하네요. 원래 또 선생님들도 앉아 계시고 어, 여러분들 중에서도 임원도 오고 이래서 참 뭔가 그래도 하는 느낌이 다 들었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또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어, 우리가 지금 일 분 정도 남았어요. 일 분 정도 남았으니까 좀 다들 들어오면은 이제 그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는 좀 일찍 끝날 거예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할 때는 좀 금방금방 끝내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니까 어, 집중해서 어, 예배를 잘 드려줬으면 좋겠어요. 예배 금방금방 끝날 거니까 아시겠죠?
어, 들어오는 친구들은 이제 댓글에다가 어, 자기 학년하고 이름 이렇게 써주면은 저는 나중에 그 출석 체크할 때, 출석 파악할 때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년이랑 이름 같이 이렇게 좀 채팅으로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들리죠? 어, 잘 들리, 아까 체크를 해보니까 잘 들리더라고요. 지금 다섯 명 들어와 있는데, 네, 다섯 명 들어와 있는데 우리가 시간이 되었으니까 어, 두 시가 되었기 때문에 묵상 기도 드리고 어, 제가 기도하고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일 중고등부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을 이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가 어, 상황이 악화가 되어서 유튜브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어, 이 시간 가운데에 어떤 모습이든지 어떤 방법이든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시간이오니 어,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중고등부 교사들과 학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실 그 한 분 하나님 소망하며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의 예배 시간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우리 사도신경하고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중고등부 교사들과 학생들 한자리에 모여서 유튜브로 예배를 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같은 공간에서 예배를 드릴 순 없지만 같은 시간 안에 그리고 또 각자의 흩어진 자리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아주실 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참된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를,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수련의 마지막 시간, 성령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알게 되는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알게 된 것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가운데에 오늘 말씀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실 한 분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어, 우리는 계속해서 이 사도신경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사도신경은 총 이 세 번의 믿습니다라는 고백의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먼저 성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통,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알 수 있었죠? 성부 하나님은 창조자이시다. 그쵸? 그리고 전능자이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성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게 된다고 그랬었죠. 첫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구원자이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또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서 고난당하셨으며 부활하신 후 승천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반드시 모든 사람들을 다시 심판하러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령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것이 성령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인데요. 사도신경의 마지막 부분이죠. 자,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가장 먼저 성령 하나님은요, 성부, 성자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성령 하나님은요, 성, 성부, 성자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자, 성령을 믿사오며 세 번의 믿습니다라는 고백 중에 마지막 믿음의 고백입니다. 자, 이 대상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무엇을 믿는다, 어, 누군가를 믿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 외에 다른 대상에게는 극도로 자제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믿는다라고 하는 존재는 결국 하나님께만 믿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믿는다는 믿음의 고백, 성령을 믿사오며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은 결국 성령 하나님을 성부, 성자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성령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으십니까? 성경에서는요, 성령님을 불, 물, 바람과 같은 사물에 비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성령 하나님을 단지 하나님의 능력이나 뭐 기운 정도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마치 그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자신이 기도했을 때 들어줘야만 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또 어떤 사람들은 성령을 자신이 받으면 어떤 일이든 모두 다 좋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정말 성령, 성령님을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성령님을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도구나 내 일을 도와주는 부하 직원 정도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시는 그 다스림 앞에 겸손하게 순종해야만 한다는 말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고삼 수험생들, 어, 우리 지금 여기 혜인자매가 들어와 있는데 예를, 예를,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드는 거예요. 우리 혜인자매가 열심히 자신의 그 고삼 수험생활의 끝, 그 입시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혜인자매가 기도회란 기도회는 다 찾아가고 뭐 거기 다 찾아가서 기도를 했고 열심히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아쉽게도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못 간 거예요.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혜인아. 혜인이 너는 가고 싶은데 갈 수 있을 건데 예화니까요. 아무튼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못 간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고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데 이거 하나 안 들어줘? 하나님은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혜인자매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이 학생은 성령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예요. 이 학생에게 있어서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램프의 요정 진이었고 꿈을 이루어주는 도구였고 자신을 도와주는 부하 직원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었다면 이 학생의 마땅한 반응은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다른 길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했겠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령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믿고 있나요? 사실은 성령님을 나의 도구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뭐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라고 머리로만 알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은요, 정말 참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성령님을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는지 믿고 있지 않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인생의 걸림돌 앞에서 나의 반응을 보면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내가 성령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는지 믿고 있지 않는지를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은요, 인생의 걸림돌 앞에서 나의 반응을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고삼, 우리 혜인이 얘기는 아니지만 아까 그 고삼 학생의 이야기처럼 말이죠. 나 자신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정말 나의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다면 나의 반응은 아, 이 길은 나의 길이 아니, 아닌가 보다. 이 길, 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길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겠지만, 성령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도구 정도로 생각한다면 그때의 나의 반응은, 돌, 걸림돌 앞에서의 나의 반응은 아 뭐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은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될 겁니다. 만약 성령님을요 나의 도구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생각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으로 믿고 그 다스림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주된 사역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입니다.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거룩한 공회, 성도의 교통, 몸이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 예수님이 모두 다 성취하신 것들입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룩한 공회. 공회는요, 교회를 뜻합니다. 공회가 뭐라고요? 교회라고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의 대가를, 우리 죄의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곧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사귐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받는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고, 몸의 부활과 영생도 예수님이 성취하신 일입니다. 자, 성령 하나님은요, 성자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를 통해 성취하신 모든 일들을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적용시키십니다. 가장 먼저 성령 하나님은요, 예수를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한 몸 교회를 세워 가십니다. 예수가 머리 되고 그를 믿는 우리가 한 몸이 되는 교회가 바로 거룩한 교회입니다.
요즘 핫한 교회가 있죠. 핫한 어떤 교회처럼 목사가, 목사가 교회의 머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셔야만 합니다. 목사가 다스리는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또 우리는요, 한 몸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몸은요, 다른 지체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지체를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마치 손이 발을 미워하지 않고 눈이 코를 무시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손은 발을 돕고 눈은 귀를 사랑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이러한 한 몸이 되어야만 합니다. 한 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교제를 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성도의 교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몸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성도의 교제, 성도의 나눔이 반드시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배만 드리고 끝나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예배만 드리고 그냥 흩어져 버리는 것은 한 몸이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교회의 하나됨을 거부하는 것은 죄이고 잘못입니다. 우리 중고등부는 우리가 고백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한 몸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한 몸이 되기 위해서 온라인이라고 하더라도 교제의 끈을 놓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성령 하나님은요, 죄 용서를 받게 하시고 죄 용서를 우리가 하게 하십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 용서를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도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고 용서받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다른 누군가의 잘못도 용서해줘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은 성도가 성령 안에서 다른 누구들도 용서해줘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물론 죄를 용서해주는 것은요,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서는요, 죽음보다 더 힘든 것이 용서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리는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어, 한국교회의 어른이라고 해야 되죠. 좋은 어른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안재선이라는 사람이 예수쟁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두 아들을 총살합니다. 안재선이 체포되어서 사형을 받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손양원 목사님은 그 사람을 용서해 줄 것을 요구하면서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자신의 원수 안재선을 자기 아들로 삼습니다. 자신의 양아들로 삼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어, 자신의 두 아들을, 사랑하는 두 아들을 죽인 그 안재선, 그 자신의 철천지 원수 같은 안재선을 용서해주고 그걸로도 모자라서 자신의 양아들로 삼아준 거예요. 죽기보다 더 힘든 용서, 죽음보다 훨씬 더 힘든 용서. 손양원 목사님이 이런 용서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몸의 부활과 영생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손양원 목사님이 죽기보다도 더 힘든 용서를 해줄 수 있었던 이유는 몸의 부활과 영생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인생이 끝이 아니라 하늘 소망, 하늘나라에 들어갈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이 생, 인생을, 인생 가운데에서 용서해 줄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확신이 손양원 목사님에게 분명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용서라는 것은요, 어렵습니다. 용서라는 것은요, 때에 따라서는 죽기보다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것처럼 우리들도 죽음 이후에 부활하여 영생한다는 믿음이 있다면, 죽음 이후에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죽음보다도 어려운 그 용서를 우리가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중고등부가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세상에서의 삶에 집착하고 이 세상에서의 삶에 연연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갖는, 그럼으로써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기꺼이 용서해 줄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오늘 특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은요, 가장 먼저 성령 하나님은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그 성령 하나님은요, 나의 소원을 이루는 도구, 그런 것도 아니고 나의 뭐 소망을 들어주는 램프의 요정 지니, 뭐 나의 일들을 도와주는 부하 직원, 뭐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한 마땅한 반응은 순종입니다. 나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해서, 나의 목적들을 이루어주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내가 잘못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대한 나의 마땅한 반응은 뭐라고요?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그리고 또 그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오셔서 성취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교회들을 이 땅 가운데에서 세워 가십니다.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예수 믿어야만 한다는 그 믿음을 주셔서 한 몸 교회가 되게 하시는, 하시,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우리가 하나됨을 통하여서 한 몸 교회가 되게 하십니다. 그 일을 위하여 성도의 교제를 하게 하시죠. 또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죄를 용서하게 만, 하게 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하늘 소망 주셔서 이 땅 가운데의 삶이 끝이 아니라 하늘에서의 삶이 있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주셔서 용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니다. 사도신경의 마지막 부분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우리가 믿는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이 사도신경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사도신경은요, 총 세 번의 믿음의 고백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 누구를 향한 믿음의 고백입니까? 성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오늘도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자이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누구를 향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까? 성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시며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으며 심판하러 다시 오실 재림주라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죠? 성령 하나님은요, 성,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성취하신 것들을 오늘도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쵸? 이 땅 가운데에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서 또 한 몸이 되게 하시고 죄 용서를 죄 용서를 해주시고 또 우리가 죄 용서를 다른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 사도신경 사 주간의 긴 시간을 통하여 들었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사도신경을 계속해서 고백할 텐데 그때마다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 이 사도신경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의 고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하고 앞으로 신앙생활 끝까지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이 마, 어, 수련의 마지막 시간을 마무리했고요. 어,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수련의 마지막 시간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도구도 아니고 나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램프의 요정도 아니고 나를 서포트해주는 부하 직원도 아닌, 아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성령, 성령님은 성부, 성, 성자, 성부, 성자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그, 구, 그 인도하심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죄 용서를 받은 것처럼 죄 용서를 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중고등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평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사 주간 들었던 사도신경의 말씀, 사도신경의 강의를 통하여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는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실 것을 확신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어, 이제 광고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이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 두 시에, 두 시에 오늘과 같이 두 시에 예배를 드릴 거예요. 어, 착오 없으시고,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고, 두 시 예배를 드리니까 꼭 기억하시고 두 시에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그 마음 가지고 하셨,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시는 조금 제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아홉 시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너무 피곤할 수 있고 잠 자는 시간이니까 제가 이해할 수 있지만 두 시는 아니잖아요. 그쵸? 두 시는 잠 때문에 못 드렸습니다 하면은 좀 오바탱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두 시는 꼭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는 꼭 그 자기 이름을 써주세요. 아시겠죠? 여기 채팅에다가 자기 이름을 써주셔야 제가 아, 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음, 그 외에 또 광고할 거는, 어, 없는데 혹시 뭐 네, 그 외에 또 광고할 건 없습니다. 어, 한 주간 건강하시길 바라고, 어, 다음 주 또 열 시간에 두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어, 창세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제 기본적인 교리를 할 거예요. 왜 사람의 목적은 무엇이고, 어, 성경은 어떤 책이고 뭐 그런 걸 할 겁니다. 정말 간단한 신앙 교리들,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 할 거니까 기대되는 마음으로 이 두 시에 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주기도문하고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